아, 나 갑자기 또 대가리 아픈 일이 또 생각났어. 옛날에 일을 하고 있었어. 거기 가게가 손님도 너무 많고 너무 머리 아픈 일이 많으니까 너무 힘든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안 되겠다 이거는. 아, 좀 쉬어야겠다 싶더라고. 그래서 내가 맏어머니한테 얘기를 했어. 언니, 나 너무 힘들어 이랬어. 손님도 너무 많고 손님 많은데면 뭐해, 다 또라이인데. 아, 나 진짜 감정적으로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러다가 진짜 언니 사고 칠 것 같고, 아, 나 조금 쉬고 싶어. 나 당분간은 좀 쉴래 집에서 이랬어. 그랬더니 아, 예, 그러면은 좀 조용한 가게 갈래? 이렇게 된 거야. 아, 조용한 가게가 어딨어. 젠더바에 조용하다는 건 난 이해할 수가 없어 이랬어. 그랬더니 아, 저 조용한 가게 하나 있어. 조용한 가게. 거기를 좀 가든가. 근데 언니가 소개시켜줄게. 너 쉬면 뭐 먹고 살래 이년아. 젊을 때 벌어야지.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래 알았어. 그냥 그러고 말았어. 그랬더니 거기가 아가씨가 3명밖에 없대. <laughs> 젠더바인데 젠더바에 아가씨가 2명인가 3명밖에 없대. 그래서 거기 가서 일을 하라는 거야. 근데 월급도 똑같아. 갔어. 그래 갔는데 2명 있더라. 그래서 안녕하세요. 근데 내가 또 막내였어요 그때. 절대 막내가 될 수 없는 나이인데 가니까 막내더라고. 언니들이 이제 막 진짜 40대 막 이랬거든. 그래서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이래가지고 언니 안녕하세요 이랬더니 그래 안녕 이러면서 어머 연기가 들어왔네 이러면서 어머 무슨 연기야 이러면서 내 나이에 딴 가게 가면은 다 진짜 탑 상위권 나이대인데 세상에 이 가게 오니까 너무 연기가 된 거야. 그냥 앉아서 있었어. 그랬더니 아, 나 그때 진짜 기가 막혔어. 출근을 6시에 하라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네? 그래서 나는 여태까지 그 젠더바를 몇십 년 다녀봤지만 빨라야 8시 반이고 빨라야 9시인데 무슨 6시에 출근 대낮부터 뭘 하라는 거야. 난 별 생각 다 들었어. 그래가지고 이제 가게 이제 나는 첫 출근이니까 5시 반에 갔어. 쌩 해가 떴을 때. 그래가지고 갔단 말이야. 그것도 진짜 6시 한 반부터 손님이 있는 거야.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야 <laughs> 이래가지고 그 손님 오는 것도 너무 그 아날로그야. 그거 알지? 따랑따랑따랑 소리 있지. 그 왜 문에 그 방울 달아놓은 거. 거기가 시골이었거든. 문에 방울이 따랑따랑따랑 울리니까 손님이 들어오니까 어서 오세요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안녕하세요 이러더니 막내야 네가 가봐 연기로 쉬어. 그래서 뭐야 이러면서 어머 안녕하세요 이러더니 한 70대? 70대 이제 우리 아버님이 오셨었어. 그런데 오셨는데 한 손에 낫, 호미, 그리고 장화 이런 걸 신고 오신 거야. 그래서 내가 어머 이거 뭐야? 이러면서 호미를 왜 들고 낫을 왜 들고 와? 나 너무 무서운 거야. 안녕하세요 했더니 새로 왔나 봐 이러면서 내가 아 안녕하세요 그래서 <laughs> 난 계속 낫에 눈이 가는 거야. 어머, 저걸로 찍을라나? <laughs> 이러면서 말실수 잘못했다가 진짜 떼겠다 이래가지고 맥주나 줘 이러는 거죠. 네, 어머 삼촌 맥주 좀 주세요 이러면서 무서워가지고 맥주 좀 주세요 이래서 했더니 맥주 주더라 했더니 신경 안 써도 돼 이러면서 가만히 앉아가지고 막 그러더니 노래 하나 불러도 될까? 이러는 거죠.
네. 그래서 무섭잖아. 나 들고 오셨는데. 그래서 그럼요. 오라버니 무슨 노래 드릴까요? 그랬더니 정말 나도 옛날 노래 많이 한다 많이 한다는데 정말 알 수 없는 대동강의 사랑 막 이런 거 있잖아. 대동강의 이별 막 이런 알 수 없는 노래. 잘못했다가 낯으로 찍힐 수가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오빠 노래하세요. 우리 마이크 전해드리고 무서워가지고 나도 계속 이러고 있는데 노래하다 보더니 맥주 못해 갈게 이러는 거여서 조심히 가세요. 그랬더니 갑자기 계산을 안 하고 어머 오라버니 계산하셔야 되는데 너 처음 와서 모르냐? 이러는 거여서 나는 그때 어머 왜 계산하려 그러면 낫으로 찍어가지고 계산 안 받나 이 가게에서. 내가 삼촌이 괜찮아요 누나 이러면서 조심히 가세요 이랬더니 뭐야 이랬어. 그랬더니 아 저 사람은 한 달에 한 번씩 와가지고 그냥 결제하고 가신대. 그래가지고 그렇구나. 그래서 낫은 왜 들고 오셔? 그랬더니 모르죠. 뭐 하우스에 있다가 오셨겠죠. 그랬더니 하우스? 그래서 도박하셔? 그랬더니 아니 그 하우스 몰라요? 비닐하우스? 그랬더니 비닐하우스? 그랬더니 비닐하우스에서 뭐 하시다 오셨겠죠. 그랬더니 아 나는 도박하다 오셨던 줄 알았지 낫 들고 오시고 그러니까. 그랬더니 아니라면서 여기 시골이어가지고 저런 분 많아요. 그래서 그래? 그랬더니 어머 알았어 이러고 있었어. 낫을 들고 와서 깜짝 놀랐어. 나 찍으려는 줄 알고. 그랬더니 막 언니들이 막 웃고 웃고 난리가 거야. 얘 여기 시골이어서 저런 오빠들 많아 이러는 거였어요. 나 너무 놀랐어. 근데 계산도 받지 말라 그러니까 난 너무 무서웠어. 저 낫이 무기인 줄 알고 말해서 막 얘기를 했더니 언니들이 막 웃는 거야. 어머 그냥 시골인데도 그래도 젠더바에 오네. 그랬더니 여기 사람들은 젠더바인지도 잘 모르고 그냥 와. 그리고 젠더라고 얘기하더라도 그러냐 이러고 말어. 그래서 그렇구나 이랬어. 너무 무서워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그랬다가 아줌마들이 확 오더라고. 그러더니 어머 안녕하세요. 그랬더니 보고 새로 왔나봐? 이러면서 내가 네 안녕하세요. 그랬더니 이쁘네 그래. 그랬더니 다들 앉아봐요. 그래서 거기서 막 개돈 그 개회의를 하는 거야. 아니 그래가지고 뭐 이래. 아니 영수 엄마가 그때 그렇게 하라고. 그리고 철수 엄마가 그때 이렇게 해가지고 몇 번으로 받아 먹으면 되잖아. 이러면서 모르면서 난 앉아가지고 이게 뭐야. 언니 술 좀 더 드릴까? 뭔 술을 더 줘. 저 믹스나 가져와봐. 나 갈게. 때 언니 저기 계산을 했더니 뭐야? 이러고 가버리는 것 같아. 왜 또 계산 안 해? 그랬더니 저분들도 한 달에 한 번씩 계산하러 와요. 그래서 아 그렇구나. 이래가지고 또 앉아서 나는 또 이렇게 여기 너무 무서워 막 이랬어. 여기는 알 수가 없어 이랬어. 그랬더니 어떤 손님이 또 들어오신 거야. 한 50대? 슥 들어오시더니 갑자기 양주 한 병 줘 이러더라고. 그래서 네 잠시만요. 그러더니 뭐 삼촌 양주 하나 주세요 이랬어. 그랬더니 그 언니들이 그런 거야. 저 오빠는 새롭게 일하러 온 사람이 있으면 양주를 먹는데 그렇지 않은 이상 새롭게 온 사람이 없으면 맥주만 먹고 간다는 거야. 근데 네가 지금 새로 왔기 때문에 양주를 먹는 거라면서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래요? 그래서 난 앉아있어야 돼. 그래서 앉아있어요. 알겠어요. 이러면서 그러니까 앉아있었어. 그래서 가만히 있더니 뭐 무슨 말 거는 것도 없고 없어. 그랬더니 뭘 이렇게 앉아가지고 너 술 잘 먹어? 이러는 거야 나한테. 그래서 좋아해요. 그래서 그랬더니 그럼 먹어. 이러면서 아니에요 오빠 드세요. 뭔가 시골이라 그러니까 뽕 뽑아 먹기도 싫어. 미안해 내가 뭔가 괜찮아요. 농사일 힘드시잖아요. 괜찮아요. 저 앉아있을게요 그냥. 그래서 그랬더니 괜찮아 먹어. 너 모르는구나. 나 이 마을에서 돈 많어. 이러면서 네. 이러면서 술을 또 먹었어. 그랬더니 갑자기 그 오빠가 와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니까 내가 또 맞장구를 잘 쳐주니까 그게 기분이 좋았나 봐. 또 언니들이 어머 얘 네가 그래도 얘 리액션이 좋으니까 저 오빠가 얘 기분 좋으니까 술을 먹나 보다 이러는 거야. 원래 한 병 먹고 가는데 이러는 거야. 그 오빠는 또 술 계산을 하는 거야. 야 뭐 이름도 알아. <laughs> 웨이터 이름도 알아. 야 뭐 이러. 야 철수야 가서 저 야 빌지 가져와 이러는 거여서 이 오빠도 계산을 하는 오빠구나 이래가지고 오늘 오빠 너무 고마웠어요 이래서 그랬더니 나한테 미안한데 팁은 내가 한 저 보자. 내가 팁을 줘야 되잖아 이러는 거. 내가 어머 이 시골에서 팁까지 이게 무슨 일이야 이러면서 팁까지 <laughs> 나는 바르지도 않았는데 팁까지 이러면서 잠깐만 아 내가 저 보자 아유 내가 팁은 열흘 뒤에 와서 줄게 이러는 거야. 내가 이것도 무슨 시스템이야 그랬더니 열흘 뒤에 오케이 뭐 계량해서 그럼 되겠다 열흘 뒤에 와서 줄게 이러는 거죠. 괜찮아. 그랬더니 아 열흘 뒤에 와서 줄게. 어차피 열흘 뒤에 안 그만둘 거잖아. 그래서 열흘 뒤에 오빠 올게. 열흘 뒤에 팁 줄게. 미안하다. 이러면서 아니 안 괜찮습니다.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. 이러더니 근데 정말 그 오빠가 열흘 뒤에 왔어. 열흘 뒤에 왔는데 흑염소 두 마리를 끌고 왔어. <laughs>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야 저기 야 마담아 일로 와봐. <laughs> 그랬더니 마담이가 네 오라버니 이래서 그랬더니 저 밖에 흑염소 두 마리 묶어놨으니까 너네 갖다 팔어 이러면서 나는 뭐를 갖다고? 아우 오빠 들고 오지 말라니까 괜찮다니까. 야 지금 한 마리 30만 원이야 갖다 팔어. 그래서 나는 앉아가지고 이게 뭔 얘기야 그랬더니 예 아우 막내야 오라버니가 또 니 왔다고 그때 미안하다고 흑염소 두 마리를 선사하셨다 이러는데 나 앉아가지고 흑염소요? 그걸 키우는 거예요? 그랬더니 야 키울 게 없어서 흑염소를 키우냐 이러면서 팔어 저기 건강원에 팔면 한 마리 30만 원이야 팔면 돼 이러면서 그래서 팔어 나 시간 없으니까 그거 팔면 60만 원이잖아. 60만 원 그건 니 뭐야 차비하고 뭐 미용비해 목욕탕 갔다 오고 이러면서 진짜 흑염소를 왜 가지고 와? 그랬더니 아 여기는 저런 걸로 줘. 이러면서 진짜 내가 흑염소를 갖고 건강원에 팔러 가야 돼요? 그랬더니 아니 삼촌 시켜 이러가지고 내가 아 설마 이러더니 진짜 흑염소를 묶어놓고 간 거야. 아 이게 무슨 일이야. 그래서 삼촌이 갑자기 누나 제가 내일 팔고 올까요? 그래서 내가 팔아줘요 저게. 그랬더니 어떻게 하면 뭐 파는 데가 있대. 그래서 내가 다음날 팔고 오니까 마담 언니한테 돈을 주더라고. 그 언니가 뭐 삼촌한테 야 고생했다 이러고 얼마 주고 나머지를 다 갈라주더라고. 야 그래 막 일하는데 꼬마공제 막 이렇게 줘. 이거 가져가서 먹어라 이러고 이게 무슨 일이죠? 이것도 뭐예요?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이러고 열어보면 막 오리 같은 거 잡은 거 있잖아. 생닭 이런 거. <laughs> 생닭 두 마리 이러면은 말해 뭐해. 일하는데 막 깻잎 가져오고 <laughs> 난리도 아니었다니까. 재활용 봉지 청록 색깔 그 재활용 봉지 알지? 이만큼 깻잎을 가져오잖니. 야, 깨털어야 된다면서. <laughs> 이걸 언제 다 먹어 오빠? 이러면 아우 집에 가지고 싸먹고 쪄먹고 양념 칠해가지고 먹으면 금방 먹는 거야. 쓰레기 봉지에다가 깻잎을 가져오고. 내가 거기 딱 2달 일했거든. 신토불이 사람 뒤집어졌어 거기 있는 동안. 얘 햄버거는 근처도 못 가고 피자도 근처도 못 가 맨날. 아이고 거기 있는 동안 신토불이까지. 거기는 화폐가 똥이야. <laughs> 거기는 그냥 종이 쪼가리야. 화폐는 무조건 깻잎, 들기름, 참기름, 흑염소, 오리 잡은 거, 막 토끼 잡은 거 막 말해 뭐 인심이 인심이 말도 못하지. 이래서 가게 조명이 고장났어. 손님이 와서 고쳐주고 가고 <laughs> 할 수가 없어. 그래서 내가 그랬다니까. 아, 난 늙으면은 여기 와서 살아야겠다. 그 얘기했다니까. 맞아, 그냥 2달 동안 일하면서 재밌었어. 어. 근데 답답했지. 뭔가 갇혀있는 느낌이었어. 쇼핑을 할 데도 없고 뭔가 뭐 제대로 뭐 먹을 만한 식당도 별로 안 되고 막 이러니까 그런 게 좀 답답했어. 얘 근데 거기 일하면서 2달 동안 진상이 없었어. 왠 줄 알아? 거기 지역사회니까 거기서 진상을 피면 소문이 나는 거야. 아무리 뭐 조금만 실수해도 다음날 와가지고 사과하고 가고. 뭐 예를 들어가지고 오늘 아 이년아 이렇게 됐어. 미친년 아니야 이렇게 됐어. 근데 그 예를 들어 다음날 사과하러 와. 미안하다고. 오빠가 술 많이 먹어서 말 실수했다고. 미안하다고. 그러니까 거기는 젠더바, 뭐 젠더 클럽 이게 아니야. 그냥 거기는 그냥 동네 사람들 왔다 갔다 거리는 그냥 선술집 느낌이었어. 갑자기 시골살이 편안해진다.